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오버워치와 관련한 다양한 소식들을 준비해왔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 오버워치2 총괄 프로듀서 자레드 노이즈와 커뮤니티 매니저 NDB가 3월 15일 트위치 채널에서 해외 오버워치 유튜버인 이몽, 시걸, 플래스, 솜누스 4명과 함께 오버워치 방송을 했는데요. 해당 방송에서 앞으로의 오버워치2와 관련한 중요한 이야기들을 여러가지 했습니다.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하나하나 정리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오버워치2에서 등장할 신규 힐러 2명은 귀여운 영웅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지난번에는 익숙한 영웅이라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귀여우면서도 익숙한 영웅 누가 있을까요? 해외 오버워치 유튜버들은 메카 부대 중 한 명인 시승화가 아닐까 하는 추측도 하고 있습니다. 닉네임은 오버로드, 타는 메카의 이름은 마스터마인드인데요. 시승화의 메카로 누군가를 구출하는 장면이 과거에 나왔었기 때문에 메카 부대 중 힐러와 가장 근접한 영웅이기도 하고요. 또 익숙하면서도 나름 귀엽기도 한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두 번째로 PVE에 대한 정보는 언제 나오냐는 질문에 정말 곧이라고 답변했습니다. soon이라고 이야기하면서 not Blizzard soon, 자레드 soon이라고 했는데요.
Not Blizzard soon, Jared soon.
이는 블리자드가 항상 이야기하는 형식적인 조만간이 아닌 진짜 조만간이라는 이야기겠죠. 세 번째로 많은 유저들이 왜 안 나오고 있지 하는 무기 관찰하기와 관련한 이야기도 했습니다. 자레드 노이즈는 다른 콘텐츠들을 우선시하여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6시즌 전에는 나오지 않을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네 번째로 경쟁전 보상에 관한 이야기도 했습니다. 자레드 노이즈는 경쟁전 보상과 관련하여 할 일들이 많이 있고 블리자드 팀이 더 매력적인 보상을 만들고 싶어 한다고도 이야기했습니다. 황금 무기보다 매력적인 무언가라면 다이아몬드 무기일까요? 오버워치 카발리의 트위터와 해외 유튜버의 썸네일에서 소점 다이아몬드 무기 팬 아트 같은 게 올라와 있는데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정말 간지이긴 하겠네요. 다섯 번째로 자선사업 이벤트와 관련한 이야기도 했습니다. 유방암 연구재단과 협력하여 출시되었던 핑크 메르시 기억하시나요? 핑크 메르시가 2018년 5월에 나왔으니 출시된 지도 벌써 5년이 되어가는데요. 핑크 메르시 이벤트와 같은 또 다른 자선 이벤트가 열릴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핑크 메르시급의 고퀄리티 스킨 또 나왔으면 좋겠네요. 많은 유저들은 핑크 메르시를 설마 재판매할 수도 있나 기대를 하기도 하는데 과연 어떨지는 두고 봐야 알겠죠. 뭐 어쨌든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지난 소식 영상 이후에 해당 Super Thanks를 쏴주신 은하수님, 뻘뻘뻘삐 할게 쏴뻘삐 빵님, 강아지님, 고냐옹TV님, 유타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Super Thanks를 쏴주시면 꼭 영상에서 언급과 함께 하트와 답글을 남기고 있는데요. 이런 어려운 닉네임 일부러 만들어 오시는데 제발 정상적인 닉네임 부탁드립니다. 10번도 넘게 다시 발음해서 겨우겨우 녹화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더 다양하니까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 뽀빠빠빠삐 뽀빠빠삐 할게 뽀빠빠삐 할게 뽀빠빠.